내 몸을 살리는 채소 과일식 씨씨에이 주스 완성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영숙입니다. 오늘도 내 몸을 살리는 채소 과일식 씨씨에이 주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씨에이 주스는요, 영어의 약자예요. 여기 당근, carrot의 C, 그리고 양배추, cabbage의 C, 그리고 애플, 사과의 A, 요렇게 씨씨에이 주스거든요. 요, 요즘에 이 씨씨에이 주스가 엄청나게 인기예요. 그 제가 요즘에 스피치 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그 학원 선생님들도 요 씨씨에이 주스를 요즘에 뭐 다이어트 때문에 많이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요 씨씨에이 주스는 제가 처음 시작한 게 올 사월이거든요. 조승우 원장님의 영상을 제가 우연히 유튜브로 보고 내 몸을 살리는 그런 음식이 채소 과일이라는 그런 영상을 봤어요. 그 영상을 보고 어, 저희 아들이, 고이 아들이 설사를 엄청 심하게 했어요. 거의 매일 설사를 했었거든요. 그 아들을 정말 설사 혹시나 멈출까 하고 시작을 했어요. 근데 원래 설사해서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들이 어, 뭐라고 하십니까? 생, 설사하면 생채소 과일 먹지 말고 뭐 유제품 먹지 말고 뭐 그런 말씀들 많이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긴가민가 하는 마음 때문에 제가 아이 학교 안 가는 토요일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정말 매일매일 설사하던 애가 거짓말처럼 이틀째부터 설사를 멈추더라고요. 저도 참 깜짝 놀랐고 저희 아들도 어, 아침마다 이제는 엄마 어, 씨씨에이 주스라고는 살짝살짝 까먹거든요. 엄마 그거 까먹지 마, 까생즙 좀 줘 라고 할 정도로 저희 아들도 주스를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어, 가장 채소 과일을 먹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건 껍질째 그렇게 다 씹어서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런데 혹시나 매일매일 씹어서 드시기 힘드시다고 하시는 분은 저처럼 이렇게 착즙기를 활용해서 주스로 만들어 드시면 굉장히 좋아요. 어, 저희 아들도 이렇게 과일 주면 잘 안 먹거든요. 이렇게 주스로 만들어주면 평상시에 잘 먹지 않던 그런 채소들까지 해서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착즙의 형태로 먹게 되면 여기 착즙은요, 즙과 찌꺼기를 분리를 해줘요. 그래서 즙이 굉장히 맑거든요. 그리고 여기 뒤편으로 보면 찌꺼기가 나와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쪽으로 찌꺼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주스를 드실 때 목 넘김이 굉장히 좋게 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찌꺼기는 버리지 않고요. 저는 뭐 카레라이스나 아니면 계란말이, 그리고 뭐 김치전, 동그랑땡 이런 데다 넣어서 활용하거든요. 그래도 굉장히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휴롬에서 나온 씨씨에이 주스 여기 건더기로 동그랑땡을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굉장히 간단해요. 여기 돼지고기 갈은 거, 그리고 두부 반모 물기 꼭 짰고요. 그리고 씨씨에이 주스 건더기, 그리고 양파 반 개, 대파 반 뿌리 이렇게 다졌습니다. 고기에 먼저 생강즙이랑 맛술로 밑간을 살짝 했거든요. 그렇게 넣고, 그 다음에 양파하고 대파 다진 거 넣고요. 그리고 여기 씨씨에이 주스 건더기 넣고 두부 물기 뺀 거 반모 넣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맛소금 한 숟가락이에요. 이렇게 넣으시고 후춧가루, 취향에 따라 후춧가루 좋아하시면 많이 뿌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리고 저는 동그랑땡 할 때도 참깨를 많이 넣어요. 한 두 숟가락 듬뿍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참기름도 한 바퀴, 두 바퀴 듬뿍 넣으면 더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주물주물 반죽하면 됩니다. 고추 씨는 뺐고요. 다 안 뺐어요. 그러면 매운맛이 좀 사라지거든요. 여기에 밀가루를 살짝 발라야 고기가 안 떨어져요. 살짝 바르고, 그리고 고기를 넣어주세요. 꾹꾹 눌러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익을 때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렇게 적당히 넣어주신 다음에, 여기서 포인트는요, 밀가루를 여기 위에만 고기 있는 데만 이렇게 묻혀주세요. 그리고 여기 계란물에 퐁당 해서 구워주시면 됩니다. 구울 때는 고기가 아래로 가게 먼저 구워주시면 됩니다. 동그랑땡은 적당하게 동글동글하게 해서 이렇게 꼭꼭 누르면서 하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 밀가루 반죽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 동그랑땡 밀가루 묻히는 게 진짜 빠르고 쉬워요. 이렇게 점점 커지네요, 동그랑땡이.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골고루 밀가루가 진짜 빨리 묻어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그리고 네, 여기 얘를 동그랑땡을 납작하게 붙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고기가 구울 때 위에가 부풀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살짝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계란물에 퐁당 해서 구워주시면 됩니다.
아까 휴롬 씨씨에이 주스로 반죽한 동그랑땡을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계란물만 입혀서. 조금 더 동그랑땡을 정갈하게 붙이시려면 이렇게 계란물 튀어나오는 거 보기 안 좋잖아요. 그러면 계란을 체에다가 한번 받치시면 돼요. 근데 저는 괜찮아요. 어차피 우리 가족들 먹을 거라 괜찮습니다. 이렇게 모양이 좀 찌그러진 게 있으면 좀 모양을 가다듬으면 돼요. 제가 요즘에 스피치 학원을 다녀요. 그 제가 스피치 학원을 다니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와, 사람은 정말 배워야 될 게 진짜 많구나라는 거를 느꼈어요. 그 저희가 태어나서 뭔가 이제 역할이 주어지는 게 다 보면 다 처음이잖아요. 결혼을 하면 아내가 되는 것도 처음이고, 또 아빠가 되는 것도 또 처음이고, 엄마가 되는 것도 처음이고요. 불을 약하게 좀 줄일게요. 이렇게. 그리고 프라이팬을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온도가, 프라이팬의 열 온도가 좀 균등하게 또 되거든요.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제가 음, 그렇게 사람, 사람이 어, 살아가면서 항상 다 처음 경험하는 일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일들을 경험을 할 때 다 시행착오라는 걸 겪잖아요. 시행착오만 겪는 게 아니라 어, 또 두려움도 있고 어, 잘해낼 수 있을까 하는 것도 있으면서 그냥 이제 실수하고 부딪히고 넘어지면서 이렇게 배우게 되는, 배우게 되는데, 어, 뭐 말하는 거는 우리가 부모님한테 태어나서 말하는 걸 배우잖아요. 엄마, 아빠 이렇게 하면서부터 배우는데, 그 그냥 말하는 거 말고 잘 말하는 거, 제대로 말하는 거를 어, 배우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를 제가 이번에 스피치 학원을 다니면서 깨달, 깨달았어요.
제가 그 회사에서 지금 홈쇼핑 관련된 업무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홈쇼핑 업무를 하, 하고 있는데, 이제 그게 영업적인 업무다 보니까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할 때가 많고, 또 홈쇼핑 관계자들을 만나서 제품을 설명해야 되는 일이 좀 많아요. 그래서 그냥 뭐 제 나름대로는 잘 얘기한다라고 생각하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 스피치 학원을 다녀보니까 제가 그동안에, 어, 제대로 사람들에게 그냥 말을 한 거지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제대로 전달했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약간 물음표였어요. 그래서 이번에 스피치 교육을 받으면서, 아, 말이라는 거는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에게 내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제대로 전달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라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스피치 교육, 어, 하고 나서 저의 말하는 게 좀 달라졌느냐라고 하면 그렇게 크게 달라지진 않았어요. 이게 뭐냐면 수영이나 뭐든지 배우면 배운다고 모든 걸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배우고 난 다음에 배우고 나서 이제 그거를 내가 연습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 연습이 되지 않으면 제대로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스피치 학원에서 제일 먼저 이제 알려주시는 게 뭐냐면 호흡이에요. 그래서 말하는 기술을 알려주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말하는 기술보다 가장 기본, 수영에서도 기본이 음파, 음파, 호흡이잖아요. 근데 말하기도 그렇더라고요. 말하기도 가장 기본이 호흡이에요. 평상시에 우리가 호흡을 할 때 흉식 호흡을 많이 해요. 근데 이제 요가나 뭐 이런 것들, 명상이나 이런 거 할 때 복식 호흡하라는 얘기 아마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것처럼 말하기도 내가 목에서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배에서, 배에서 소리를 만들어서 소리를 내야 편안하게 길게 오래 얘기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복식호흡, 복식호흡은 어렵지 않아요. 코나 입이나 상관없고요. 숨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배를 불룩하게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서서히 입으로 내뿜으면서 후 하고 배가 홀쭉해질 때까지 내뱉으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평상시에 호흡을 그렇게 복식 호흡을 하시다 보면 목소리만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목소리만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뱃살도 빠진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호흡을, 복식 호흡을 이제 안 하다가 하게 되면 한 세 번만 하잖아요. 어지럼증이 와요. 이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복식 호흡으로 먼저 평상시에 호흡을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복식 호흡을 하고 난 다음에 호흡하면서 말하기를 하거든요. 호흡하면서 말하기 할 때는 호흡하면서 말하기 할 때 중요한 거는 배가, 배가 쑥 들어갈 때, 말하기 전에, 말하기 전에 그 배를 훅 내밀게 복식호흡으로 배를 불룩하게 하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후 하는데 목소, 목으로 내는 후가 아니라 목으로 내는 후가 아니라 배에서 입술이 제대로 호흡하면서 소리가 나올 때는요, 입, 후에 입술이 입 안이 떨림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내뱉으시면서 후, 후 요렇게 해주시면 음, 됩니다. 그렇게 이게 복식호흡이 음, 잘 안 되더라고요, 저도. 그리고 계속 목으로 소리를 내게 되거든요. 지금도 제가 말하는 게 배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니라 목에서 나오는 소리예요. 그래서 목에서 나오는 소리로 계속 말을 하다 보면 말을 길게 할 수가 없어요. 조금만 하다 보면 목이 아프고 그런 게 바로 다 목에서 소리를 냈을 때 그렇거든요. 그래서 배에서 복식호흡을, 복식호흡과 그걸 통해서 하시면 좋습니다. 이 고추는 이렇게 익히실 때 고추전은 고추의 파란 부분을 살려서 여기다가 밀가루 묻히지 마시고요. 고기에다가만 밀가루를 묻혀서 계란을 묻혀서 이렇게 고기 좀 면부터 먼저 익혀주시면 됩니다. 네, 그 사이에 저는 요거 동그랑땡을 또 마저 할게요. 이렇게 계란물을 해놓으면 금방 또 탈 수 있으니까 네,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서 안쪽을 살짝 이렇게 눌러주세요. 어차피 고기가 배가 익으면서 불러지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음, 그렇게 복식호흡과 그걸 연습을 좀 계속 해주시면 나중에 말씀하실 때 훨씬 목소리도 힘이 들어가고 좋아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여기 스피치 학원에 다니면서 또 꿀팁으로 배운 게 뭐냐면, 제가 사진을 찍을 때 그 표정이 어색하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억지 웃으면 이 하고 사진 찍는 것처럼 스마일이 아니라 그렇게 웃으면서 사진을 찍은 게 많았어요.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저희 엄마도 그렇고 저희 동생, 하여간 다들 웃는 표정이 좀 자연스럽지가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 알게 된 게 뭐냐면, 웃을 때 입으로 웃는 게 아니라 광대를 올리면서 웃으면 되게 표정이 자연스럽게 웃어, 웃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광대를 올리면서 한번 웃어보시면, 거울 보고 한번 해보셔도 좋아요. 그러면 좀 자연스럽게 표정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말을 할 때 저는 잘 몰랐는데 제가 약간 오물오물오물 그렇게 좀 말을 했나 봐요. 입을 크게 벌리고 양 볼에 있는 고기 부분 있잖아요. 입 안에 그 부분을 잘 사용하면서 이야기를 해야 말 발음도 정확하고 더 풍성하게 소리가 난다고 해요. 그래서 그것도 조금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여기 요거 익는 동안에 요것도 마저 붙여볼게요. 아, 동그랑땡을 먼저 만들어야겠네요. 장갑을 아까 끼고 있었는데 뺐다 꼈다 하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동그랑땡을 먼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요. 꼭꼭 누르면서 해야 얘가 반죽이 나중에 납작하게 했을 때 안 벌어져요. 이렇게. 네, 오늘 제가 꿀팁 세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일 번 복식호흡. 스피치 학원에서 이거 스피치 학원 수업료 엄청 비싸거든요. 네, 일 번 복식호흡한다. 배를 불룩하게 들이마시고, 그리고
입으로 후 하면서 배를 정말 숨이 안 나올 정도까지 밀어 넣어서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복식호흡을 그렇게 평상시에도 좀 많이 해주시면, 네, 뱃살도 들어간다고 하니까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표정 지을 때, 그리고 말할 때도 마찬가지로 광대를 올려주세요. 광대를 올려주시면 눈도 웃고 입도 자연스럽게 웃게 돼요. 그렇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입을 크게 벌리고 이야기한다. 입을 크게 벌리고 이야기를 하면 내 그 양 볼에 있는 안쪽, 안쪽 공간까지 사용을 해야 그 말이 굉장히 좀 풍성하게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동그랑땡을 이렇게 만들면서 동글동글해서 이렇게 밀가루를 묻히면, 예전에 저는 항상 뭐 둘, 셋이 이렇게 붙였잖아요. 그렇게 하실 필요 없이 이렇게 쉽게 붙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고추점 이렇게 익혀야 초록 부분도 좀 살고 예뻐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붙인, 한번 붙이고 나면 이거 키친타올로 좀 닦아주세요. 고기에서 물이 좀 나오거든요. 그러면 또 금세 탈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고 식용유 좀 낙낙하게 둘러주시는 게 기름도 덜 먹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계란물 묻힌 다음에 이렇게 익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그랑땡 하면 그 이쪽에 배가 불러요. 그래서 살짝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훨씬 모양이 좋게 익을 수 있어요. 배가 불룩한 게 아니라 평평하게. 음, 제가 식품영양학과를 나왔어요. 요런 음식하면서 요런 것들은 그때 학교 다니면서 그 한식조리 수업이 있었거든요. 거기서 그렇게 배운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첫 직장을 식품회사를 다녔거든요. 편의점에 김밥, 도시락 요런 거, 샌드위치 요거 납품하는 그런 회사였어요. 그래서 거기서도 또 뭐 반찬 만드는 거, 음식 만드는 거를 또 요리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매주 또 저에게 또 알려주셨어요. 그때는 너무 어리기도 했고 음식도 그냥 정말 책으로만 <laughs> 배워서 음식하는 것도 잘 모르고
그랬었는데 이제 지금 다시 그 일을 하라고 하면은 어, 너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너무 어리고 모든 게 다 좀 어려웠고 힘들었었는데 지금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 그때 그러니까 그것도 똑같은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대로 모든 것들이 그냥 다들 처음 하는 일들이잖아요. 그 일도 영양사 그 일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되게 뭔가 힘들고 어려웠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이것저것 제가 이제 경험을 이런 경험 저런 경험 하다 보니까 그런 음식 같은 거 만드는 것들이나 아니면 사람을 대하는 거나, 그리고 그때 이제 그 편의점에 뭐 김밥이나 삼각김밥 그런 해서 삼각김밥이랑 김밥 도시락 이런 거, 그리고 반찬 이런 것들, 샌드위치, 그때 제품 개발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그런 게 너무 어렵고 힘들었는데 지금은 너무 재밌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뭐든지 모든 일들이 좀 다 그런 것 같아요. 처음에는 힘들고 어렵지만 하다 보면 어, 익숙해지고 또 잘하게 되고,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고기 묻혀서 또 밀가루 묻히면 돼요. 음. 저도 또 제가 또 수영을 아침에 수영을 또 다니고 있거든요. 수영을 이제 수영은 이제 좀 배워야겠다는 생각은 했는데, 아, 제가 물 공포증이 엄청 심해요. 그래서 잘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몰라서 망설이고 있다가 저희 남편이랑 아마 그때 약간 물에서 무슨 사고 같은 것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수영을 꼭 배워놔야겠다고 생각하고 저희 남편이랑 둘이 같이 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다른 젊은 친구들은 진도가 진짜 막 금방 쑥쑥 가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 남편하고 저만 느리게 느리게 정말 그렇게 수영을 배웠거든요. 그런데 어, 제가 수영을 배우면서 느낀 게, 아, 사람은 뭐든지 배우면 안 되는 게 없구나를 제가 알게 된 첫 번째 운동이 바로 수영이었어요. 그렇게 안 되던 음파도 안 되고 뭐 자유형도 안 되고 뭐 아무것도 안 됐, 안 됐거든요. 그런데 매일매일 느리지만 조금씩 조금씩 그냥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음파 호흡도 되고 전부 다, 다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저처럼 물에 대한 공포증이 있어서 수영을 망설이시거나 하시는 분이 계셨다면 어, 꼭 용기를 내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 이제 지금은 수영을 접영 발차기 하고 있거든요. 아직 그렇게 막 잘하지 않아요. 그리고 다른 젊은 친구들보다 많이 늦어요. 그래도 하고 있다는 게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수영은 정말 꼭 배워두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뒤집어 주시면서 이렇게 모양을 내주세요. 한 번씩 눌러서. 음. 음. 제가 횡설수설 요리 씨씨에이 주스 건더기 활용 요리로 시작해서 스피치 학원에서 배운 노하우와 저의 첫 직장 이야기와 거기에 저의 일상, 수영 배운 이야기까지 정말 뭐 총망라해서 지금 몇 년에 걸친 저의 이야기들을 또 다 들려드리게 됐네요. 이렇게. 그리고 기름이 골고루 묻도록 이렇게 후라이팬을 한 번씩 돌려주시면 좋아요. 아, 제가 그리고 엊그저껜가 영상을 찍은 게 있었어요. 근데 마이크를 켜고, 마이크도 안 켜고 이제 카메라로 영상을 찍은 거예요. 근데 마이크 리시버가 있어요. 그거를 음성 녹음하는데 꽂아야지 이게 음성이 녹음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차라리 마이크를 리시버를 안 꽂았으면 녹음이 됐을 텐데, 아, 녹음이 하나도 안 됐더라고요. 그 정말 황당함이라. <laughs> 네, 오늘은 잘 지금 하고 있습니다. 계란이 좀 부족해서 한 개 더 깰게요. 저희 언니랑 저희 조카랑 호주에 있는 제 동생이 놀러 왔어요. 그래서 동생이 또 매운 뭐 청양고추 같은 한국의 매운맛을 먹고 싶어서 먹고 싶다고 막 이것저것을 사왔는데 왜 이러냐고, 고추도 맵지도 않고 어, 투덜투덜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 고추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계란을 풀고, 원래는 깔끔하게 하려면 얘를 체에 한번 받치면 알끈이 없어지면서 좀 깔끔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냥 저는 그냥 합니다. 네. 탕탕이를 만듭니다. 탕탕이를 만들어 볼게요. 오, 꿈틀꿈틀 움직이는 거 보입니까? 우! 네, 이렇게 지금 낙지를 탕탕이를 합니다.
머리를 먼저.
네, 머리는 먼저 잘라내고요. 어, 정말 맛있는데 이렇게 자르는 걸 보니까 엄청 잔인해 보이네요. 이렇게 머리는 따로 해가지고 끓는 물에다가 익혀서 먹을 거예요. 어, 머리를 잘랐는데도 꿈틀꿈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탕탕탕탕탕탕.
음. 탕탕이 아니라 그냥 썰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응?
그냥 썰면 돼.
그렇게 한다고 했어, 우리 어머님이.
왜?
그래서 탕탕이라고 한 건가? 아니야?
몰라. 야, 연해지라고 탕탕탕 하는 건가?
그런가 봐.
어, 탕탕탕 한다면 썰어봐.
그러면 이따가 안 쫄깃쫄깃하면 어떡해. 다 지금. 이렇게, 이걸로 말고 그냥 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야, 그 칼이 더 잘 들어. 그냥 칼로 하면 아마 그게 바로 안 잘릴 거야.
음.
음. 빨리 잘라 주십시오.
이렇게 자르는 게 맞나? 안 잘리네.
맞아.
오, 도망가려고 하고 있어. 안 잘려.
거봐.
언니는 네모 중국식, 아니,
그런 칼 없어. 야, 그러다 다 죽겠어. 어, 야, 탕탕하지 마.
왜? 이렇게 되면 거의 후루룩 후루룩 수준이야.
음, 그래도 그걸로 짤 수밖에 없어. 그 칼이 제일 잘 되는 건데.
내 피를 빨리는 느낌이야.
네, 지금 피는 빨리지 않습니다. 낙지들이 아직도 꿈틀꿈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낙지탕탕이가 완성되었습니다.